안녕하세요. 엄마THE중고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십일 년도에 박스카로 선보인 뒤 이십이 년도 하반기 때 페이스리프트된 기아 더 뉴 레이 차량입니다. 사 점 이 인치 엘시디 계기판에 주행거리가 만 구천 킬로미터. 이렇게 원격으로 시동도 걸어지고요. 드라이브와이즈, 스타일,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. 팔 인치 내비게이션과 풀 오토 에어컨, 일 열 통풍 시트, 열선 시트까지. 인기 많은 밀키 베이지 색상의 조수석이 구십 도로 이렇게 열리고요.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로 활용도가 아주 높은 기아 레이. 이렇게 이 열도 폴딩이 가능하고요. 조수석도 버튼 하나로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레이는 이십이 년도 구월에 등록이 되었고요. 주행거리가 만 구천 킬로미터, 기아 더 뉴 레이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. 사고도 없고 교체도 없고.